성영이와 친구야 놀자.
유림이의 친구야 놀자.
게임이 잘못됐어.
뭐, 뭐 게임이 잘못됐다고요?
네?
와, 이게 뭐야? 그 말리셨어야죠. 저 넘어갈 때마다 말리셨어야죠. 아, 말리셨어야죠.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와. 야, 그럼 잘못했으니까 한 번 더 하죠. 한 번 더 하죠. 어때요?
아, 싫어요.
한 번 더 하죠. 한 번 더 어때요? 한 번 더 하는 거 콜? 제가 복수전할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풀디티 기억나시죠? 한 번 더.
알았어요.
어, 근데 나만 덥냐 왜? <laughs> 나만 덥냐? 왜 나만 여름이야?
오빠만 오빠만.
왜 나만 여름이야? 아, 나 그리고 이것도 추가해요. 아, 우리가 이걸 폴디잇을 왜?
뭐야?
아니 폴디잇. <laughs> 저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피쉬 고피쉬 고피쉬.
상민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고피씨를 외쳐야 할 때 만약에 없습니다나 뭐 다른 말을 외치면 그때도 벌칙을 하죠.
아, 미치겠다. 뭔 벌칙이요?
소소한 벌칙. 그러니까 고피씨를 외쳐야 되는데 잘못 외치면 그쵸, 뭐 딱 뭐 맡긴 딱 딱밤이나 아니면 뭐 매운 걸 먹기라.
맞기 이런 거? 딱밤? 딱밤으로 해요. 딱밤으로 해요. 딱밤으로.
딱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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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딱밤 콜 딱밤.
<laughs> 딱밤으로 해요. 딱밤이 좋다. 딱밤이 딱 좋네. 다섯, 다섯, 다섯 맞나요? 숫자? 아, 나 숫자도 못 세 지금.
아, 오, 좋습니다.
지금 좀 불안하거든요.
좋아요. 이번에 이길 겁니다. 이번에 이길 거예요. 이번에 이길 겁니다.
어?
푸성아 이기자.
자, 빗살 내리고 시작할게요.
오케이, 고! 자, 벌써
<laughs> 내리고 시작할게요. 빗살무늬 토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고! 이렇게 질문 고조선의 팔조법.
먼저 해주세요. 어? 고피쉬.
오!
아!
야! 처음이니까 살살. 처음이니까 살살.
고피쉬, 고피쉬.
오케이.
어, 단군 설화와 단군왕검 있나요?
어. 있습니다.
어!
아, 진짜.
어, 예!
아, 진짜 망했다. 시...
어, 나 한 번 더.
그쵸?
뭐지? 소도가 있나요?
고피쉬! 후, 좋아.
어, 감사합니다.
먹인다. 와, 진짜 말도 안 돼! 짰죠?
한 장 남았어요!
아, 진짜, 진짜 짰죠?
이거 진짜 짤 수가 없어.
몰래카메라 뭐야. 아, 짰, 보지 말고!
아, 빨리 말해줘요. 안 봐요! 안 보여요!
짰지, 짰지, 너 진짜 짰지?
안 짰어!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남아?
알겠습니다. 요령 지방과 한반도.
고피쉬.
아, 진짜 말도 안 돼.
한 장 남았는데, 나?
오!
한 장 남았는데? 최초의 인간이 있나요?
고피쉬! 환호와 목책.
고피쉬.
좋아, 진지하게 한다.
갈돌과 갈판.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있습니다.
우와! <laughs>
음.
최초의 인간이 있나요?
없음. <laughs> 잠깐만, 진짜 미치겠다.
어, 이거 돼요. 아, 예. <laughs>
아! 나가 진짜.
어, 나 이거 되게 못하는데?
아, 겁나 달라.
다 했네.
농경의 시작.
고피쉬.
아.
서옥제가 있나요?
고피쉬. 개그맨 발생. 아이, 아, 유도하려 그랬는데.
고피쉬. 민며느리제. 이걸 좀 중간에 끼워넣을게요. 민며느리제가 있나요?
와, 진짜 대박이다. 나 민면이지 방금 뽑았.
어! 어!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대박! 내려갈게요. 아?
내가 몰래 몰래 보고 있는데 똑같은 게 진짜 하나도 없어. 미치겠다 진짜.
서옥제가 있나요? 서옥제가?
고피쉬. 아, 농경의 시작. 알.
고피쉬. 움집이 있나요?
와, 있습니다.
오! 야!
<laughs> 뭔 소리야? 어, 너 뭐야?
<laughs> 어, 어 예!
어, 뭐야? 노래한 거야? 오 예! 오 예!
최초의 인간이 있나요?
고피쉬입니다. 오, 말할 뻔했어.
고피쉬입니다.
환호와 목책.
고피쉬. 고조선과 팔조법 있나요?
하, 진짜 말도 안 돼.
오 예!
아,
<laughs> 어, 저 지, 진짜 먹기 싫었거든요. 수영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진짜 설마 나 진짜 지는 거야? 비파형 동검.
어, 고피쉬.
아, 질 것 같아. 어, 다행이다.
어? 비파형 동검. 있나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아, 진짜 봐주라.
예!
다른 걸로.
아, 싫어요. 제가 웬만해서 봐주겠는데 저희가 이게 카드가 되게 비슷하다 보니까 안 될 것 같네요.
아, 진짜 미치겠. 하십시오. 아, 아, 하십시오.
아, 네, 먼저죠. 서옥제가 있나요?
고피쉬. 아, 내 거 하지. 농경
어, 최초인가?
농경의 시작.
<laughs> Go fish! Go fish! Go fish!
어차피 뭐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서옥제가 있나요?
고피쉬입니다. 조개 가면.
고피쉬. 농경의 시작이 있나요?
어, 있습니다.
Oh yeah!
어? 나 이거 내려놔야 되는데.
내려놔요.
<laughs> 내려놓으면 안 되잖아. 내가 지잖아 그러면. <laughs> 아, 싫어.
<laughs> 내려놔요.
안 내려 안 내려놓을래. 안 내려놓을래. 안 내려놓을래. 내 차례지?
이러면 안 돼요. 무조건 즉시 내려놔야 된다고 설명서에 써 있었잖아요.
아.
예!
어, 잠깐만. 먼저 내려놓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벽 위에 점.
이러지 마요.
아니야, 아니야. 맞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이러지 마요.
맞잖아요.
이러지 마!
아니야, 먼저 내려놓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정신 차려.
맞잖아. 먼저 내려놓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
정신 차려.
아.
아니야. 제가 반 양 조절 좀 잘해볼게요.
아, 진짜 와.
못 믿어요, 저? 나 못 믿어?
아, 믿지.
나 못 믿어?
믿는데, 아, 믿지. 당연히 믿지요. 믿는데. 진짜.
아세요.
아, 진짜 미치겠다.
치과라고 생각해, 치과, 치과.
진짜. 자, 근데 내가 이긴 거 맞아? 점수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점수 확인해볼까?
진짜 확인해봐야 돼. 이 점.
이 점. 사.
사. 아니지, 오. 칠. 나 칠 점이야.
나 여기 이게 칠 점이야.
아, 진짜.
<laughs> 나는 세 세트가 칠 점이야.
진짜 어떡하냐. 진짜 뭐 방법 없나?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없어요.
오케이, 고! 오케이, 고! 응, 영이야! 응.
바람을 느껴봐.
아! 아! 응! 응! 야!
반만 딱 줄게요, 반만.
오픈. 음, 야.
딱 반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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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laughs>
아, 어떡해, 옷에 묻었어. 물티슈 좀 주실래요?
아!
저
아빠! 아빠! 아빠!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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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왜? 묻었어.
아, 와우. 아.
이거 진짜.
와, 방금 지옥에 갔던 기분이었다 진짜. 와.
아, 하얀 옷인데 아깝다. <laughs>
네가 먹었어야지. 빨간 옷이잖아. 음.
우리 정신없는 상태에서 엔딩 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성영이와 친구야 놀자.
유림이의 친구야 너. 안녕.
안녕.
혹시 재밌는 벌칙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안녕.